네, 여기는 작년에 식재한 M26 미야비, 네, 18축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가을에, 작년 가을에 이렇게 현재 60cm 파이프를 양쪽으로 덧대서 멀티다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현재 요것도 2.8m, 열간거리가 2.8m인데 여기에서 30cm 나왔죠. 이렇게 나왔고 여기에서 30cm가 요만큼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60cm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파이프 간격하고 여기 튀어나온 걸 빼면은 한 2.2m, 2.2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SS기나 뭐 우리 기계 다니는 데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요 수형의 특징은 M26을 왜 했냐면 이 땅이 모래 땅입니다. 예, 여기가 냇가고 저기가 냇물입니다. 예, 냇물이 있고 다리가 있고, 그죠? 냇물이라서 여기가 모래 땅이에요, 예전부터. 그래서 물이 너무 잘 빠집니다. 비가 오는 날도 SS기가 다닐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현재 여기는 유공관을 묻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유공관을 묻지 않고 한번 재식을 해봤고, M26이다 보니까 현재 축이 너무 잘 자랐죠, 그죠? 1년 차에, 1년에 너무 잘 자랐어요. 그래서 이 축을 10축으로 다 끊으려고 10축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 수세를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벌써 17, 6, 6, 7축이 되는데 여기서 반을 없앤다고 생각하면 키를 너무 많이 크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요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네, 양쪽으로 벌려서 축을, 예, 우리 이열식도 하지만은, 그죠? 이렇게 축을 60cm에서 양쪽으로 벌려봤습니다. 그러니까 축수를 거의 자르지 않고 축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할 수 있겠더라고요. 뭐 60cm니까 특별하게 뭡니까, 햇빛이나 이런 걸 가리는 게 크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옛날에 밀식에서 보면은 60cm 정도 되면은 미세하게나마 햇빛이 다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에 햇빛이나 우리가 뭡니까 바람, 농약, 모든 게 방해가 되지 않게끔, 그래서 그렇게 멀티 다축을 제가 이름 지은 거니까 뭐 크게 문제 되진 않겠죠. 그냥 멀티 다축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작년에 나무가 좀 적게 컸습니다. 작년에 나무를 묘목을 가져왔는데 적게 커서 10축을 만들려다 보니까 여기가 재식거리가 2.5m입니다. 2.5m인데 이 공간을 못 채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1년을 7월 달까지 그냥 키웠습니다. 그냥 키우다가 7월 달에 이렇게 유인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유인하는 방법과 그냥 바로 유인하는 방법의 차이점. 물론 이렇게 유인하면 유인하기는 좀 힘듭니다. 그죠? 근데 잘 찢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유인을 함으로써 이렇게 저 나무의 조직이 약간은 좀 파괴되는 것 같습니다. 예. 우두두두 요렇게 좀 부러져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요렇게 역으로 꼬았을 때가 훨씬 나무의 축의 자람새가 균일하게 자라더라. 뭐 나무한테 물어보진 않았는데 제가 경험상 그렇게 하니까 훨씬 축 같은 게 높이나 이런 게 축이 거의 일정하게 잘 자라더라. 우리 경남에 있는 사과이용연구소, 그죠? 거창의 사과이용연구소도 요렇게 꼬았을 때의 방식과 그렇지 않은 방식 두 가지를 사용했을 때 훨씬 더 꼬았을 때가 잘 자라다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끈으로 유인을 지금 현재는 많이 해놨는데 이제 닷밴드나 이런 걸로 여기에 고정을 또 좀 시켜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다칠까봐 파이프 끝에 이렇게 마개로 이렇게 고무 마개, 저 실리콘 마개, 그래서 부딪혀도 다치지 않게끔. 그래서 여기에 고정 크램프, 고정 크램프, 고정 크램프로 다 하고, 여기에도 피스로 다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위쪽도 피스로 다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태풍에 한번 넘겨 본 사람은 좀 시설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도 태풍에 한 2000평을 볼라벤 때 넘겨봐서 지금은 좀 시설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현재 이 덕트는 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저기에서부터 여기가 팬이 하나 있고요. 여기 팬이 하나 있고 저 끝에도 팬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바닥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까지. 그래서 요 밑에가 여기서 저까지 스프링클러가 48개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물의 온도를 이용해서 자, 팬을 돌려서 우리 송풍 덕트로 우리 냉해를 방지하는 방식. 예. 그래서 공기로 냉해를 방지하는 방식이 더 나을지, 예, 요런 방식도 있고요. 그죠? 자, 스프링클러를 이용하여 저 안에 보면은 이번에 새로 지은 겁니다. 건물 안에 보일러가 있습니다. 보일러 안에 물탱크가 있고요. 그래서 물을 데펴서 스프링클러를 이용하여 바닥으로 물을 뿌리는 방식. 자, 역으로 대각으로 하나 있고 여기 또 스프링클러가 있고, 그래서 바닥으로 물을 뿌려서 냉해를 예방하는 방식입니다. 요거는 다음에 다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송풍 덕트는 이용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름에 너무 더울 때, 그죠? 너무 더울 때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어 열대야 때 과순 온도를 내려주는 방식. 예. 그리고 장마기에나 저녁으로 물을 뿌린 후 송풍 덕트를 돌림으로 인해서 수분의 증발, 그리고 습도를 조절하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사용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요게 없는 거죠. 지금 현재 요거는 10축입니다. 10축을 만들려고 하는데 10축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좀 복잡하죠, 그죠? 예. 그래서 더블 멀티 다축과는 조금 또 복잡함이 다릅니다. 요거는 일자로 10축 정도인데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축 정도 되겠네 현재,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고정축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축을 바꿔줌으로 인해서 축을 계속 바꿔주면서 만들어 갈 수 있는, 예, 요거는 일반 다축입니다. 그래서 축을 많이 안 없앴죠, 그죠? 꽃눈을 만든 후에 축을 줄이려고 지금 축수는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키를 많이 안 높이고 계속 갱신을 하면서 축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